네, 이번 시간은 오 단원 분수의 덧셈과 뺄셈 도입 공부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분수의 덧셈과 뺄셈 단원을 공부할 때 어떤 공부들을 하게 될지 간단하게 훑어보도록 할 거예요. 자, 일과 오분의 삼 더하기 일과 이분의 일이라는 문제가 나와요. 그런데 우리가 잘 보면 이 분수들은 어떻게 생겼죠? 분모가 달라요. 그래서 분모가 다르니까 더하려면 다른 분수 막대로 바꿔야 할 것 같은데 라는 이런 질문이 나오죠. 자, 여러분이 사 학년 이 학기 때 이미 분수의 덧셈과 뺄셈을 공부했어요. 하지만 그때 배운 분수의 덧셈과 뺄셈은 분모가 같은 경우에 할 수 있는 덧셈과 뺄셈이었고, 이번에 나온 분수는 보다시피 하나는 오, 분모가 하나는 오, 분모가 하나는 이, 이렇게 서로 분모가 다르죠. 이럴 때는 어떻게 계산해야 될지 이런 것들을 우리가 오 단원에 차근차근 배워보도록 할 겁니다. 자, 그러면 넘어가도록 할게요. 자, 그 다음 페이지를 이제 넘겨보면 여러 가지 그림이 나오는데요. 이 그림에 대한 스토리를 선생님이 좀 읽어줄게요. 슬기와 지혜네 학교에서 우리 쌀로 만드는 요리 한마당이 열렸어요. 요리 대회에서 슬기와 지혜는 쌀과자를 만들어 팔 계획이에요. 그런데 이제 쌀과자를 만드는 데 필요한 재료를 각자 집에서 가지고 왔거든요. 이때 슬기는 쌀가루 일과 오분의 삼 컵, 검은깨 삼분의 일 컵, 우유 이분의 일 컵, 설탕 사분의 삼 컵을 가지고 왔고, 지혜는 쌀가루 일과 이분의 일 컵, 검은깨 오분의 사 컵, 우유 사분의 일 컵을 가지고 왔어요. 자, 이 정도면 우리가 만들 수 있을까라고 서로 친구들이 의견을 나눠보고 있는데, 자, 쌀과자는 우유에 쌀가루를 넣어서 반죽하고 검은깨와 설탕을 넣어 섞어준 뒤 구우면 돼요. 그런데 지혜가 이때 지혜가 설탕을 깜빡 잊고 안 가지고 온 거예요. 그런데 슬기가 내가 넉넉하게 가지고 왔으니까 부족하지는 않을 거야 라면서 말을 해요. 자, 그러면 우리가 쌀과자를 만들려면 슬기와 지혜가 가져온 재료들을 서로 합쳐서 이제 그 용량으로 쌀과자를 만들어야겠죠? 그래서 그때 우리가 우유의 양 혹은 쌀가루의 양, 검은깨 양을 합하는 그런 문제들을 앞으로 해결하게 될 거예요.
자, 우리 교과서에 나와 있는 문제들이 다 이런 식으로 스토리가 있거든요. 자, 이번 오 단원에서는 쌀, 쌀과자를 만들기 위한 그런 분수의 덧셈 혹은 뺄셈을 활용하는 그런 문제들을 해결해 보도록 할 겁니다. 자, 그러면 이제 잘 보면 이 중에서 어, 슬기가 가져온 우유가 이분의 일 컵이고 여기 보면 지혜는 우유를 사분의 일 컵 가져왔어요. 그러면 둘이 가져온 우유를 합해서 이제 모두 총 얼마가 될까? 그 중에서 또 쌀과자에 필요한 우유의 양이 있겠죠? 그러면 그 양을 빼면 얼마의 우유가 남을까? 이런 것들을 분수의 덧셈과 뺄셈을 이용해서 우리가 해결해 보도록 할 겁니다. 자, 이런 식으로 갈 거고요. 그러면 뒤로 넘어가면 네, 리본 문제도 나와요. 이제 쌀과자 만들었으면 리본으로 상자에 넣고 포장을 할 건데, 네, 리본의 그 길이를 가지고 내가 사용한 리본은 이와 사분의 일 미터인데 슬기보다 리본을 얼마나 더 사용했을까? 이런 것들 빼기 문제를 활용해서 또 문제를 풀어볼 수 있겠죠? 이런 식으로 스토리가 진행되고 있습니다. 자, 우선 오 단원 넘어가기 전에 예전에 여러분이 배웠던 내용을 한번 확인을 해볼게요. 여러분이 사 단원, 사 학년 때 배웠던 분수의 덧셈과 뺄셈이 나와요. 보다시피 오분의 삼 더하기 오분의 사와 같이 분모가 같은 분수의 덧셈이에요. 이런 경우에는 지금 여기 밑에 나와 있는 분모는 얼마만큼 쪼갰느냐, 오 등분 했다라는 표현을 알려주는 그런 기준이죠. 이건 기준이에요. 오 등분을 했다라는 기준이 되기 때문에 실제 다섯 조각이 있다는 걸 의미하진 않아요. 그래서 이 분모는 더해주지 않습니다. 더하기를 할 때는 실제 조각의 수인 분자만 더해주는 거예요. 그래서 오 등분 했다라는 기준은 그대로 오로 남겨두고 분자만 더해서 삼과 사를 더해서 오분의 칠로 만들어줬죠. 그 다음 가분수는 이렇게 대분수로 일곱 조각 중에 다섯 조각은 전체 일로 바꿔줄 수 있으니까 일과 나머지 칠에서 오를 뺀 나머지 조각 두 조각은 여기 분자에 남겨둬서 일과 오분의 이 이런 식으로 대분수로 표현할 수 있었습니다. 자, 이걸 여러분이 사 학년 때 공부했었고요. 또 우리가 공부할 때 덧셈과 뺄셈을 할 때 약분과 통분을 활용하게 될 거예요. 여러분이 바로 전에 배웠던 사 단원의 통분하는 방법 기억하고 있죠?
분모가 서로 다를 경우에 분모를 같게 만들어 주려면 어떻게 통분을 했어야 됐죠? 자, 두 가지 방법이 있었죠. 분모의 곱인 육, 구, 오십사로 공통 분모를 만들어 주거나 아니면 육과 구의 최소 공배수인 얼만가요? 자, 육, 삼에 십팔. 네, 최소 공배수를 구하면 십팔이죠. 십팔로 분모를 맞춰주는 방법을 이용해서 이렇게 통분을 할 수 있었어요. 자, 여기 예시로 나온 거는 네, 최소 공배수인 십팔로 맞춰줬네요. 그러면 왼쪽 거는 삼을 곱했으니 위에도 삼을 곱해서 십오가 되고, 오른쪽 분수는 분모에 이를 곱했으니까 위에도 이를 곱해서 팔로 만들어주는 이런 공부 내용을 활용해서 오 단원 공부도 하게 될 겁니다. 자, 해서 우리가 배울 것들은 분모가 같은 분수의 덧셈과 덧셈과 분모가 다른 분수의 덧셈이 어떻게 차이가 있는지 알아볼 거고요. 또 분모가 같은 분수의 뺄셈과 분모가 다른 분수의 뺄셈의 차이도 알아볼 겁니다. 그리고 최종적으로 분수의 덧셈과 뺄셈을 여러 가지 방법으로 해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수학 익힘책 오십오 쪽에 나오는 선수학습 문제들을 풀어보고 확인을 해보도록 하세요. 수고하셨습니다.